안녕하십니까. 경태지의 와인미라클 진행자 경태지입니다. 자, 오늘 또 제 옆에는 아주 미모의 여성 게스트를 모시고 또 이번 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백석대학교에서 현재 인테리어를 전공하고 있는 방수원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방수원님이시죠?
네.
네, 20대 초반에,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말을 잘못할 뻔했어요. 20대 초반에 방수원님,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로제 와인 하나 마실 건데요. 맛을 볼 건데, 이걸 드시면서 얘기를 나누시죠. 인테리어 전공하셨나봐요.
네, 인테리어 전공.
아, 예.
이제 내년 2월에 졸업이죠.
아, 내년 2월에?
네.
아, 그렇군요. 네.
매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방수원님도 워낙 체력이 좋으시니까 무거운 거 잘 드시죠?
네, 무거운 거 잘 들죠.
네. <laughs> 수영도 잘하실 것 같고.
수영도 좀 합니다.
네. 원래 이제 하늘을 나는 직업들은 수영을 잘해야 된다 그러죠? 네. 바다에 비행기 빠지면, <laughs> 아, 쓸데없는 얘기를 했습니다. 한잔 하시죠. 네. 이건 로제 와인인데요. 프랑스 와인이고요. 도멘 뒤 프레시스라고 써져 있는 Cabernet d'Anjou 2010년 와인인데요. 좋군요. 어떻습니까?
알코올 향이 많이 안 나서 저는 좋네요.
아, 그래요?
네.
알코올 향이 안 나고, 그리고요.
그리고 부드럽고 한 번 더 마셔도 되죠.
네. 네, 그럼요. 다 드세요, 다. 여기 이거 다 드셔도 돼요. 얼굴이 이제 이 빛깔로 변하겠지만, 이 와인 되게 마음에 드네요.
너무 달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드라이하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네.
네, 네. 가볍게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데일리 와인으로도.
네.
네.
이 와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이 와인은 이 앙주라는 마을에서 만들어진 와인인데, 앙주라는 마을에 까베르네라는 품종으로 만들어졌겠죠? 보통은 까베르네 소비뇽을 쓰는데, 까베르네 프랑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와인은 프랑스의 루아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가 이제 보통 이만하면 서쪽으로 길을 쫙 내면 거기에 이제 루아르라는 강이 이제 형성이 되거든요. 그 강변을 따라서 와인 생산 지역이 쫙 분포를 있어요. 굉장히 이제 긴 지역이죠. 보통 까베르네 당주는 보통 로제로 만들고요. 이런 로제 타입으로 만들고, 이런 와인들은 전반적으로 약간, 약간 달아요. 그래서 마시기가 굉장히 편하고 상큼하고, 특히 요즘같이 더운 여름날에 뭐랑 먹으면 좋을까요, 이게?
음, 수박.
수박!
수박.
수박 괜찮네요.
과일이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과일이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죠?
네.
그리고 샐러드는 어떨까요?
샐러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과일이 곁들여진.
과일이 곁들여진 샐러드.
네.
네. 그리고 올리브 오일, 신선한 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다가 약간 이제 후추를 살짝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트 드레싱 팍팍 묻혀가지고 야채를 아삭아삭 먹으면 괜찮을 것 같죠?
네.
제 생각에는, 이 와인은 또 그거랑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파스타.
파스타.
예, 약간 토마토 계열의 파스타? 약간 신맛이 좀 있는?
이게 제 생각에는 까베네 쇼비뇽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좀 무겁거나 아니면 사람들이 되게 좀 처음 와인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되게 별로 먹기 힘든데 이거는 그런 품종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그래서 그런 음식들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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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제 생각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와인은 굉장히 상큼하고 약간 신맛도 약간 느껴지지만 굉장히 단맛도 좀 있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맛있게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로제 와인들의 어떤 프랑스의 보통 이제 되게 로제로 유명한 마을이 있거든요. 따벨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와인을 딱 먹으면 엄청 써요, 와인이. 기본적으로 쓰고 그 다음에 드라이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탄닌이 느껴지기 때문에 굉장히 full body하고 거칠다는 느낌을 딱 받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빛깔은 굉장히 곱고 예쁜데 딱 마셔보고 헉! 이거 왜 이러지?
네, 맞아요, 맞아요.
라는 느낌이 드셔보셨나 봐요.
왜냐면은 로제라고 생각해서 나 먹었는데 굉장히 달 것 같고 sweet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완전 먹으면 쓰고 근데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네, 그럴 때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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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진짜 기분이 굉장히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만큼은 굉장히 부드럽고 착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쁜 남자면 갑자기 이렇게 나한테 돈을 요구하면 <laughs> 네, 배신당한 느낌이 들죠.
맞아요. 배신당한 느낌, 배신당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드는 와인이 제법 있어요. 근데 로제 중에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느낌이 괜찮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굉장히 상큼하고,
깔끔하고
네, 깔끔하고, 그리고 식전에 마시기에도 좋고 너무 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 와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보통 이제 로제 와인을 만들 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레드 와인하고 화이트 와인하고 섞는 방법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레드 와인을 만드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좀 기간을 좀 짧게, 그러니까 침용 기간을 좀 짧게 잡아서 이게 원래 레드 와인 품종으로만 만드는 게 일반적인데 보통 화이트 와인하고 레드 와인 섞어서 로제 와인을 만들면 그거는 아주 저급 와인을 만들 때만 그런 방법을 쓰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레드 와인 품종으로만 가지고 만들었지만 굉장히 이렇게 쓰거나 거칠거나 이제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되게 마시기 편한 것 같고요. 이 와인이 보통 이 와인을 한 15,000원 정도다. 그러면 사시겠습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제 기준에 데일리 와인으로 먹을 만한 건 2만 원 미만.
네. 네, 2만 원 미만에.
네, 2만 원 미만으로 하는데 매일매일 먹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와인은 자주 드세요?
그냥 생각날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마시는 것 같아요.
우와, 정말요?
네.
누구랑 드세요?
혼자, 혼자, 혼자 침대에 <laughs> 앉아가지고 따서 혼자 먹습니다.
정말요? 왜 혼자 드세요? 아, 진짜? 아, 뭐, 가족들하고 같이 마셔도, 네.
가족에는 아빠도 술도 못 하시고 저도 못 하는데 동생은 지금 맥주 마실 나이기 때문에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동생은 콜라 마실 나이가 아니고 맥주 마실 나이군요.
맥주 마실 나이.
그렇군요. 근데 보통 친구분들 중에서 그 와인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아니요, 제 또래에서는 찾기 힘들어요. 제 또래에서 찾기 힘들고 거의 언니들이나 오빠들, 제 주변에 언니 오빠들이 되게 많아서
그쵸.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혼자 먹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전화하세요, 전화. 예, 전화. 010-3243-XXXX. 예, 전화 주시고. 이렇게 주로 혼자서 와인 드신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와인을 혼자서 많이 드세요? White or red?
저는 그 강한 거를 못 먹어요.
네.
왜냐면 두드러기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와인은 두드러기가 좀 안 나요.
네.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와인을 시작하게 된 게 처음에 일을 했던 게 롯데백화점에서 와인을 일했었어요.
네. 아, 네. 아, 정말요?
근데 처음에 다른 와인들을 먹었는데 안 맞았었는데 저랑은 그 처음에 먹었던 게 그 산페드로 거 1865.
우와, 그렇구나. 네. 아, 네.
네, 까베르네 쇼비뇽.
1860.
엄청 탄닌 엄청 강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굉장히 진하고,
그래서 술을 처음 먹는 저한테는 엄청 힘들었는데 그 다음에 먹은 게 꼬띠로티 쉬라즈였어요.
네. 꽃두로띠요?
꼬띠로티.
꽃두로띠면 굉장히 비싼, 네.
네. 네, 그걸 매니저님께서 같이 먹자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그걸 처음 먹었는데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오, 그거 어딘가요? 롯데백화점. 가야지. 네.
술을 못하는 저한테는.
네.
그 다음에 그 와인이랑 같이 먹었던 게 모스카토 품종의 간치아 거를 먹었어요.
네. 음. 아, 간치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그 쉬라즈 품종하고 모스카토 품종하고 종류별로 계속 먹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모스카토는 굉장히 달잖아요.
달죠.
네.
아, 그리고 쉬라즈 많이 드시고.
네, 그렇게 두 가지를 많이 먹어요.
그렇군요. 이 얘기를 참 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으나, 전에 한번 1865 하고 이제 간치아를 수입하신 어떤 분이 이제 나오셔가지고, 와인미라클 잠깐 나오셨는데, 이제 익명으로 나오셨죠, 익명으로. 근데 이제 그분이 이 방송을 아마 보시면 굉장히 시무룩해졌다 되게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1865를 드시고 이제 두드러기 안 하는데 이걸 마셨더니 되게 좋았다. 그러면 어떤 표정이 될지.
두드러기가 난 건 아니고 다른 거를 많이 먹으면 두드러기가 나는데 그거는 알코올 도수가 강해서 저한테는 조금 안 맞았다는.
아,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꼬뚜로디도 알코올 도수가 좀 높은 편이에요, 사실은.
근데 부드러워서 알코올이 많다고 느끼진 않았어요.
부드럽죠. 그렇군요. 이전에 또 혹시 루아르 지역의 와인을 좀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드셔본 적이 없어요.
마셔본 적이 없으시군요. <laughs> 루아르 지역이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사실 되게 좋은 와인이 되게 많아요. 혹시 쌍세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들어본.
예, 쌍세르하고 또 뿌이피메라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루아르 지역의 와인이고 또, 이제 소미르라는 마을과 그 다음에 이제 까베르네 프랑으로만 만드는 이제 마을들이 몇 개 있는데 쉬농, 그 다음에 이제 부르게이 뭐 이런 이제 마을들이 다 이제 루아르 지역에 속해 있는 지역이고, 사실 이제 프랑스에서는 거의 매일 마시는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예를 들어 보르도 와인이나 부르고뉴 와인은 비싸서 잘 못 먹는데 이 사람들이 거의 매일 먹는 지역의 와인들이 랑그독 루시용이나 이 바로 루아르 지역이죠.
음,
그래서 프랑스 마트 뭐 그런 데 가면 한 3유로에서 5유로 정도에 쉽게 살 수 있는 그런 와인들이죠.
아, 보르도나 메독 이런 데보다는 이쪽 지역이 훨씬 더 저렴한 거예요.
그렇죠. 네.
어.
왜냐하면 프랑스, 그러니까 보르도 와인은 국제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프랑스 사람들도 비싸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옛날에 쌌었는데 지금 완전 비싸졌어.
음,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보르도 와인은 생일 때나 먹어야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근데 이제 루아르나 아니면은 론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그런 랑그독 루시용 이런 지역들, 그 다음에 뭐 쥐하, 뭐 아니면 뭐 프로방스 이런 데는 아직까지도 와인이 국제적으로 유명하지가 않고, 그러니까 같은 퀄리티면 이제 보르도나 부르고뉴보다 좀 싼 거죠.
음.
왜냐면 그만큼 찾는 사람이 없으니까. 원래 이런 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와인이 이제 이 도멘 드 프레시스 그 까베르네 당주 이 와인이 만약에 연간 생산량이 한 10만 명 정도인데 뭐 전 세계에서 이게 너무 유명해가지고 뭐 러시아에서도 뭐 2만 병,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한 5만 병, 그 다음에 일본에서도 한 3만 병 이렇게 팔리는 와인이면 우리나라에까지 오기도 힘들지만 와서도 굉장히 비싼 값에 팔리겠죠. 그리고 이제 이 와인을 만드는 사람은 아, 우리 와인은 좀 이제 비싸게 팔아야 되겠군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직까지는 아는 사람이 별로 없고 처음 드셔보셨다니까 역시 이 와인은 그러니까 이 와인, 이 똑같은 수준의 퀄리티의 와인이 예를 들어 보르도에서 나왔다. 그러면 이거에 한 가격이 한 2배에서 3배 정도는 될 거라는 거죠. 네. 원래 이런 거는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만약에 이제 이건 그냥 드릴 말씀은 아닌데 이게 이제 그 벌킨이라는 백 아시죠?
네.
가방이 있는데 그 와인이 이제 그 가방이 한 연간 한 2,000개 정도 만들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200만 개로 늘어나면 그래서 누구나 다 살 수 있다 그러면 굉장히 가격이 떨어지겠죠.
희소성이 떨어지지. 네. 그렇죠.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1년에 몇 개 안 만들지. 뭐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비싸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희소가치라는 게 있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이제 지금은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한잔하시죠. 앞으로는 그 와인 혼자 드시지 마시고 전화하세요, 전화. 자, 그러면 경태지의 와인 미라클 이번 편은 이 정도에서 마치고요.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멀리까지 오셔서 정말 고마워요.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